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뱅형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처음으로 롱폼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몇 번 시도했지만 오늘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포토그래퍼 형님을 만나러 방수역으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시끄러워. 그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사디카. 오늘 해가 없다. 좀 흐리네요, 날씨가. 솔직히 흐린 날씨가 좀 더 좋습니다. <laughs> 한동안 너무 뜨거워가지고 엄청 탔는데 지금 보시면 흐린 날씨가 좀 더 낫네요. 지금 제가 있는 콘도가 조금 외곽지라서 이렇게 좀 걸어서 나가야 돼요. BTS 타려면. 그게 조금 단점인데 좋은 거는 이제 한 달에 11,000바트, 단기로 계시면, 장기로 계시면 9,000바트에 이 집에 계실 수 있어요. 금액 괜찮죠? 한 40만원 지금? 네, 수도세하고 전기세 뭐 이래 합쳐봤자 한 10만원 나오려나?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랍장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RT 타러 갑니다. 저희 집에서 방수역까지 좀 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 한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오토바이 두 번 타고 오니까 이 꼴이 말이 아닙니다. 지금 <laughs> 머리 봐. 머리 다 날렸어. 거기 이 동네가 완전 로컬 지역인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저희 친한 형님이 살고 계시는 곳이군요. 오, 이렇게까지 로컬일 줄 생각 못했어요. 방수역이 엄청 큰 역이라서 좀 발전됐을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발전된 건가? 잘 모르겠네요. 면도 잘못해서 지금 면도 아파요 지금. 일단 형님 한번 기다렸다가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속역입니다. 마사지 한번 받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오늘 너무 꾸리꾸리하네. 마사지 한번 받아보고 콘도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안 오길 빌어볼게요. 여기 아속역에 오면 매번 가는 마사지 샵이 있어요. 아속역 터미널 21 옆쪽으로 돌아서 오시면 베가초우라는 스테이크집이 있거든요. 거기 지나서 조금만 오다 보면 마사지 집인데 여기가 마사지 잘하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보여드릴게요.
ทางเข้าไป
밖에 비 오는 것 같습니다. 우산 없는데 큰일 났다. 아, 마사지 잘 받고 나왔습니다. 아, 다행히 비가 조금 몇 방울 떨어지다 안 오는 것 같아요. 아, 급한 불 껐습니다. 어우, 죽을 뻔했어. 커피나 한 잔 마시러 갔다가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밑에 내려가면 아마존 있거든요. 아마존 가서 커피 한 잔 마실게요. 사람 많다 여기. 터미널이 근데 제일 좋아요. 여기 오시면 먹을 데도 많고 쇼핑도 할 수 있고 좀 싼 옷들도 좀 있을 때가 있거든요. 신발 같은 것들 그 세일 많이 합니다. 네. 여기 와서 짐 사가지고 옷 입고 다니셔도 돼요. 충분하니까. 자, 이제 커피 마시러 가보겠습니다. 맛있다. 카페명 아마존입니다.
근 한 달 있으니까 웬만한 곳 다 가봐가지고 이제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큰일 났죠 이게. 이제 앞으로 남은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영상을 몇 개나 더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고 한국 가서도 계속 유튜브 할 생각입니다. 그냥 꾸준하게 올리면서 그냥 기록을 한다 생각하고 한번 해볼 생각이니까 계속 구독해주시고 계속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터미널을 이렇게 가끔씩 지하에 이렇게 상점들이 열려요. 두리안. 냄새. 남쏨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남쏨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밥을 먹고 들어가야 오늘 하루가 마무리될 것 같은데 밥을 뭐 먹어야 될지 아직 결정을 못했습니다. 수다 식당 갈까? 가까운 곳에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터미널 빠져나왔습니다. 빠져나와서 수다 식당이라고 여기 아속역 근처에 있는 식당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저녁을 먹고 콘도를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와, 사람 많다. 이게 맛집이라서 사람이 많아요. 특히 서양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여기. 가서 밥을 먹고 갈게요. Hello. 와, 사람 봐. 자리 없나? 여기가 수다 식당입니다. 나중에 좀 자세하게 쇼츠로 영상 만들 건데 일단은 자리 없어. 진짜. 기다려야 됩니다. 줄이 꽉 써있네요. 두 팀 웨이팅 중이고요. 예약 자리석밖에 없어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소리가 시끄러워서 이거 내 말 들어가나? 모르겠네. 보이시죠? 사람 너무 많아.
포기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무분별하게 이게 질서가 없어요. 지금 못 먹을 것 같아요. 또 혼자라서 괜히 테이블 차지는 것 같고 포기했습니다. 다른 데 가볼게요. 한번 찾아보자. 분명히 먹을 건 있을 거야. 갈비탕 먹을까? 코타 갈비탕을 한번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장원이라고. 맛은 그냥 갈비탕 맛이에요. 오랜만에 든든하게 배를 한번 채워봐야 되겠습니다. 코타로 이동합니다. 코리아타운 왔는데 여기 한국 분들 많아서 아마 카메라 들이대면 싫어할 거예요. 분명히 싫어하시니까 빠르게 밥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반찬 잘 나오죠? 350바트 치고 반찬 진짜 잘 나옵니다. 맛있게 먹어야지. 배고파 죽겠다. 갑자기 오니까 배가 엄청 고프네요 지금. 밥 먹고 영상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배부르다. 밥 먹고 나왔고 이제 저 술이나 뭐 이런 거 크게 안 좋아해가지고 술 아예 못해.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BTS 내렸습니다. 우돔숙역에 도착했고요. 이제 오늘 저 첫 브이로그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재미는 없을 거예요. 뭐 딴 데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달 가까이 장기로 있어 보니까 친한 형님 만나서 얘기도 하고 밥도 같이 먹고 그리고 뭐 혼자 마사지도 받고 코리아타운 가서 밥도 먹고 이게 평균적인 일상이 아닐까. 여기서 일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이런 일상의 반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그냥 한번 찍어봤습니다. 재미는 없으셨겠지만 좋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브이로그 영상은 좀 더 알차게 준비해서 한국으로 귀국 전에 한번 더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my life.